오늘의 whisky 디아지오 Special Release 이공이일 빈티지 탈리스커 팔 년 cask strength 오십구 점 칠 퍼센트 칠백 밀리리터 가격 십이만 구천팔백 원. 저는 이 whisky 라벨을 딱 보자마자 포켓몬스터의 갸라도스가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. 왜 그 포켓몬스터 보면은 갸라도스가 잉어킹에서 진화하면은 엄청나게 센 포켓몬이잖아요. 사실 탈리스커도 굉장히 저렴하지만은 피트에서 그렇지 굉장히 많은 애호가들이 있는 위스키거든요. 저도 굉장히 좋아하고요. 그런데 이 탈리스커 Special Release는 기존의 탈리스커와는 꽤 다른 맛을 가집니다. 일반적인 탈리스커에 비해서 굉장히 fruity하고 과실 맛이 강합니다. 단맛도 그만큼 강하고요. 반대로 피트함이나 smoky함이 좀 덜해요. 그래서 이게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굉장히 장점이자 굉장히 큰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기존의 탈리스커가 으, 나 피트맛 너무 싫어하고 못 드셨던 분들도 아마 이 위스키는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하지만 그 탈리스커에 좀 짭조름하면서 smoky한 걸 좋아하시는 기존의 탈리스커 팬분들은 아, 좀 아쉬워요 라고 얘기하실 것 같기도 하고요. 오픈한 지 이제 한 삼 개월 정도 돼가는 것 같은데 단맛이 처음에 오픈했을 때보다 훨씬 더 강해져가지고 십삼만 원에 이 정도 마시면은 어, 굉장히 괜찮은 가성비라고 생각합니다. 역시 갸라도스는 배반하지 않습니다. 엄청나게 citrus한 신맛의 과실향은 아니고요. 신맛보다는 확실히 단맛이 강한 귤 같은 느낌이 좀 강합니다. 물을 태우지 않은 CS 제품인데다가 색소도 태우지 않은 natural color 제품입니다. 이거 살 때 한 번에 다 같이 한 방에 사가지고 어, 이렇게 저렴한지 몰랐었어요. 오늘 리뷰하면서 보다가 가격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기존의 탈리스커 제품이 워낙 웰메이드에 저렴한 가격으로 잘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도전하셨다가 피트의 벽에 부닥쳐서 포기하곤 하셨는데, 반대로 이 디아지오 Special Release로는 한 번쯤 도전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탈리스커 Hydro Pump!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등을 부탁드립니다. 다양한 whisky 정보를 매일매일 업로드 중입니다.